속초의 핫플레이스 영랑호에 왔다. 영랑호수윗길을 가로본다. 총 길이 사백 미터로 이천이십일 년도 개통되어 속초 북부권의 핫플레이스로 부상하고 있다. 나무숲과 기암괴석, 철새와 해당화가 장관을 이루는 영랑호이다. 앞에 보이는 바위, 멋 있는 바위, 울산바위다. 우측에 움푹 들어간 곳, 미시령. 설악산 아름답다. 날씨 쾌적하다. 영랑호수윗길 원형광장이다. 동쪽과 서쪽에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다. 동쪽은 동해 바다, 바다 쪽을 배경으로, 서쪽은 설악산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.
그러면
물방울 호수 모습이 없다. 어디 있다. 어젯밤 영하의 기온 속에 살얼음이 얼었다.
아니 이게 딱 이게 길이 나서 저그뭐 길같이
영랑호는 석호로 둘레의 길이가 팔 킬로미터이다. 자전거길, 걷는 길이 잘 가꿔져 있다.
영랑호는 바깥 바다와 분리되어 형성된 석호이다. 신라시대 화랑도들의 순례처로 널리 알려져 있다. 영랑호라는 이 호수 이름도 화랑 영랑이 이 호수의 경관에 매료되어 오래 머무르며 풍류를 즐긴 데서 유래되었다고 전한다. 최근 관광휴양지로 개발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제칠 회 아시아 선수권대회가 열렸다. 카페 레이크사이드. 전망이 좋다. 한번 들어가 보자. 영랑호 주변 어, 어, 두 번 대화하는 거 내가 자연적으로 넣고.
계산하, 계산하고 있으니까 나도 좀 넣어줘.
멋진 카페.
예?
오,
아, 말도 들어가?
어?
말도 들- 말하는 것도 들어가?
어, 들어가고 내 마음대로 편집하는 거지.
아, 정말 멋있는 곳에 여기 위치했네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같이 지나가다가 그냥 갈까 하다가요.
네. 네.
위치가 너무 좋아서 들렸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나중에 차 마셔보고 맛있으면 좀 홍보하겠습니다.
네, 맛있게 해드릴게요.
자네는 뭐 시키면 내 것에 <laughs> 항상.
그, 아예 이게 업소 등록이 안 되니까 이제 안, 안 뜨지.
여기는 안 돼 있어.